이십니다.
저는 미국 뉴저지에 살고 있는 만 팔십오 세 어순자 천사입니다. 두 번째 체험 간증을 하게 되어 매우 기쁘고 감사합니다. 아들은 오십이 년 전 국민학교 이 학년 때 남미로 이민가 살면서 미국 대학에 유학을 보냈더니 졸업하고 결혼도 하고 미국 컴퓨터 회사를 이십삼 년 더 다니면서 잘 살고 있더니 삼 년 전에 목사가 되겠다고 미국 신학대학을 들어가 작년 말에 졸업하고 지금은 한국말을 아주 잘은 못하지만 간단한 설교는 하는데 우리 교회에서 전도사란 칭호를 받고 봉사하고 있습니다. 저는 남미에 살다가 육 년 전에 미국에 들어와서 유튜브에서 신인님 강연 말씀을 듣고 지내다가 뉴욕에 오신 신인님께 나하고 아들 백국명패하면서 신인님을 뵙고 한국 가서 국가혁명당 창당식에 참석하고 하늘궁에 두 번 가서 신인님 아련하고 신인님 사진을 받아가지고 돌아와 매일 아침 사진 앞에 오배드리고 허경영 허경영 하면서 이십오 분 기도드리고 일과를 시작합니다. 저는 기회 있을 때마다 아들 전도사와 목사님에게 허경영 신인님은 재림 예수님이 아버지 하나님과 같이 오신 분이라고 이야기했는데 아들은 완전 이단자라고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작년 칠월 칠일 일요일 아침에 아들이 찬양 연습을 지휘하다가 쓰러져서 병원에 실려가서 검사를 받았더니 뇌출혈이 되어서 뇌수술을 받아야 될 것 같다는 말을 목사님이 나에게 말하면서 권사님 많이 걱정되시죠? 하고 묻기에 나는 아니요, 무슨 뜻 있을 것입니다. 대답했습니다. 나에게는 신인님이 계시니 만약에 내가 죽으면 백궁 천국에 갈 것이요. 아들의 병은 신인님께서 치유해 주실 것이라 믿으니 나에겐 염려할 것이 하나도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박상순 단장님께 연락해 단장님이 저희 아들을 치유해 주실 것을 신인님께 부탁드렸습니다. 아들은 병원에 입원한 다음 날 뇌수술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삼 일 후에 목사님이 차를 같이 타고 병원에 가면서 목사님이 하는 말이 아무래도 전도사님 병이 빨리 치유될 것 같지 않으며 내일 재활병원으로 이송될 것 같다는 말을 했는데 다음 날 집으로 퇴원했습니다. 신인님께서 치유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치유해 주시는 동영상과 신인님께서 치유해 주셨다는 글을 아들에게 보냈더니 노발대발하면서 우리 온 교인들과 자기가 하나님께 기도해 치료되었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삼 개월 후 토요일에 교회에 갔더니 목사님이 나에게 전도사님 병이 재발되어 병원에 입원해야 될 것 같다고 하기에 일요일 예배 후 조용히 아들을 만나 어디가 아프냐고 물어보았더니 머리에 뇌수막이 찢어졌던 것이 다 나았었는데 감기가 와서 기침을 했더니 다시 찢어졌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아, 축복받은 내가 손을 잡고 광채되라 나아라 하면 되겠구나 생각하고 아들아 나하고 기도하자 하고 아들 손을 잡고 마음으로 광채되라 다 나아라 하고 치유될 것을 백 퍼센트 믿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했더니 다음날 병원에 가서 내 사진을 찍었더니 다 나았다고 합니다. 지금 두 달이 더 지났는데 아들은 아직도 이천 년 전 예수님만 찾고 있습니다. 아들이 자기 몸으로 기적을 체험하고도 신인님을 못 알아보니 답답하지만 차차로 돌아와 신인님을 믿게 될 것이라 믿으며 감사한 마음뿐입니다. 신인님이 주신 권능으로 치유가 불가능한 병인 뇌수막이 찢어진 것이 치유되었습니다. 뇌수막이 찢어지면 뇌출혈이 동반되는 무서운 병이라고 합니다. 무엇으로 신인님께 감사를 드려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너무너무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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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경영, 허경영, 허경영.
재밌죠? 어, 우리가 치유가 저렇게 기적적으로 일어나는 사람이 있고 안 일어나는 사람이 있죠? 그거는 다 위에서 결정을 하는 거예요. 어, 빠른 사람이 있고 늦은 사람이 있고. 알았죠? 어, 그 뒤에는 백 퍼센트 불신하는 거와 믿는 거와 여러 가지 차이가 있죠? 예, 그래서 그거는 상당히 복잡합니다. 그러나 저렇게 저 아주머니는 유튜브 한번 보고 저렇게 된 거야. 그렇죠? 예, 그래서 저런 식으로 사람들이 슬슬 바뀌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결과가 인연이 그 천국 갈 사람하고 안 갈 사람은 사물을 보는 관점이 완전히 달라. 알았죠? 어, 그 아들은 무슨 단계가 없냐면 아직 연단이 없어요. 연단. 고난은 뇌출혈에 대해서 고난은 겪었는데 인내나 연단이 없는 거예요. 아직. 어린애와 같아요. 알았죠? 그래서 그런 걸 거치면